밤잠 설치셨나요? 육십 대가 되니까 새벽 네 시면 저절로 눈이 떠지죠. 그런데 잠이 안 와서가 아니라 걱정 때문에 잠을 못 이루는 밤이 많아졌습니다. 자식들 걱정, 건강 걱정, 경제적 걱정. 젊을 때는 어떻게든 되겠지 했는데 이제는 과연 괜찮을까 하는 마음이 앞서죠.
왜 이렇게 힘들까요? 목사님, 저 평생 교회 다니면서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요? 지난주에 권사님이 하신 말씀입니다. 무릎도 아프고 혈압약도 먹어야 하고 자식들은 바빠서 연락도 뜸하고.
맞습니다. 믿는다고 아픈 게 안 아픈 건 아니에요. 로마서 팔 장에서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한다고 했잖아요. 쉽게 말해서 이 세상 자체가 늙어가고 있다는 거죠. 우리가 삼십 년 넘게 타던 자동차가 이곳저곳 고장나듯이 우리 몸도 마음도 세월 앞에서는 어쩔 수 없어요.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
그런데 이상해요. 작년에 췌장암 진단받은 김권사님 기억하세요? 병원에서 나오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목사님 이상해요. 무서운데 무섭지가 않아요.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?
글쎄요. 마치 고향 가는 기차표를 받은 것 같아요. 언제 떠날지는 모르지만 집에 간다는 생각이 드니까 마음이 편해져요. 바로 이거예요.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하시는 일이에요. 우리 안에 고향 그리움.
성경은 성령을 첫 열매라고 불러요. 무슨 뜻일까요? 시골에서 자라신 분들은 아시죠? 봄에 복숭아꽃이 피면 벌써 가을 복숭아 맛이 궁금해지잖아요. 성령님이 바로 그 첫 맛이에요. 앞으로 갈 하늘나라의 맛을 미리 보여주시는 거죠. 그래서 김권사님이 암 진단을 받고도 평안할 수 있었던 거예요. 병은 현실이지만 더 큰 현실인 영원한 집을 미리 그리워하게 하셨거든요.
기도할 힘도 없어요. 요즘 그런 날 많으시죠? 너무 지쳐서 주님까지만 하고 말이 안 나올 때 괜찮아요. 성령님이 우리 대신 기도하세요. 마치 손자가 아파서 끙끙거릴 때 할머니가 그 신음소리만 들어도 뭐가 필요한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한숨도 다 들으세요.
오늘 밤 한번 해보세요. 잠들기 전에 이렇게 말씀드려보세요. 하나님, 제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면서요? 그럼 이 답답한 마음도 아시겠네요. 그리고 잠깐 기다려보세요. 가슴 깊은 곳에서 뭔가 따뜻한 게 느껴질 거예요. 마치 고향 생각이 날 때처럼 말이에요.
그게 바로 첫 열매의 힘이에요. 우리의 탄식이 그리움으로, 그리움이 감사로 바뀌는 순간입니다. 오늘 밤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?